어, 저희 대학 선교국에서는 그 캠프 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아홉 분야 중에 캠프 팀이 있는데 그 캠프 팀의 담당이 어, 저희 김성수 목사님이시고요. 어, 그리고 함께 동역하는 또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은 캠프 할 때, 어, 그냥 짧게 하고 오고 그런 게 아니고 한 일 년 가까이 계획을 잡고, 어, 캠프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비 캠프를 거의 한 학기 정도 하고요. 그리고 본 캠프를 하고, 본 캠프 할 때는, 어, 전국의 대학 리더 훈련을 받는 이제 대학생들 중에 리더들 한 이백 명을 이제 함께 이렇게 캠프를 하고요. 그때 디데이 캠프 때는 이제 로컬과 para, 또 노회 시찰, 그리고 전국에 있는 대학 리더 학생들, 또 캠프 팀들, 이런 분들이 이제 함께, 예, 맞춤 캠프, 주제 캠프를 하고요. 또 그 이후에 이제 후속 캠프를 또 한 학기 가까이 합니다. 후속 캠프, 그래서 예비 캠프 때는 저희들이 조금 시스템적인 거나, 어, 숨겨진 제자를 찾고 이런 사역들을 주로 많이 하고요. 후속 캠프 때는 이제 우리가 빠져나와도, 어, 계속 지속할 수 있도록 이제 그런 오인 일조 팀을 찾고 이런 사역을 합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에 이제 홈커밍 데이를 해서 유광수 목사님을 모시고, 어, 이제, 예, 홈커밍 데이 축제 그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어, 어제 이번 주에 했던 이제 캠프는 저희들이 마지막 홈커밍 데이가 십이월 사일 날, 어, 유광수 목사님 모시고, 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전, 그때 이제 임명식도 하고, 어, 그러는데요. 그 전에, 어, 대학생, 대학 전도학교 안에 오인 일조 팀이 있습니다. 오인 일조. 그래서 오인 일조 팀을 이제 세우는 걸 하는데 그분들을 이제 모시고 함께 확립하고 다시 확인하고 점검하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오인 일조에 왜 대학 전도학교에 이제 오인 일조를 세웠냐 하면요. 어, 예전에는 한 몇 분을 중심으로 전도학교를 움직이다 보니까 한두 분이 그냥 무너지면 대학 전도학교가 무너지고 이제 그런 현장을 보면서, 어, 성경적인 사도행 십삼 장 일 절에 안디옥 교회, 그죠? 그 다섯 명만 있어도 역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오인 일조를 세웠습니다. 이제 거기에, 어, 교-, 교직원 중에 학교장, 대학 전도 학교장을 세우고, 그 다음에 그 로컬을 좀 같이 돕고 학생들을 인턴십하고 후원할 수 있는 중직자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가슴 있는 중직자. 그래서 그레이스 교회도 그런 중직자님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이 서울에는 또 동부가 여기 한양대, 근데 제가 동부 지역을 임-, 지금 맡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또 중직자님들이 <laughs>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이제 동문회라고 있습니다. 동문. 예, 졸업생, 대학원생들 중에, 어, 대학에 가슴을 품은 동문들을 세우고, 그 다음에 지역장, 그리고 학생임원 이렇게 해서 오인 일조를 세우는데, 이번에는 그분들을 이제 다 지역, 네 지역이 세워졌거든요. 그래서 네 지역에 그런 오인 일조 팀을 세우고, 확립하고, 점검하고, 이제 홈커밍 데이 때 임명받기 전에 다시 한번 사명을 전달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첫째 강의는 우리 김성수 목사님이 메시지 했고, 두 번째 모임은 그룹별로 이제, 예, 모이고, 세 번째는 지역별로 모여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 캠프가 지나가는 곳마다, 음, 지속적인 시스템이 세워지고 또 제자가 세워지고, 어, 지금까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전도학교나 모든 부분들이. 그래서 너무 하나님께, 예, 감사하고요. 어, 또 우리 캠프 담당 김성수 목사님이 성령인도를 잘 받아서 또 진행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어, 여러분들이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